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삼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애매하게 움직였죠. 애매하게 움직인 데는 환율 영향이 좀 셌습니다. 아이, 환율이 십이월 삼십일부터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어제부터는 거의 급등이라고 해도 될 만큼 하루에 칠 원, 구 원 이런 식으로 환율이 올라가면은 외국계 자금이 패시브 형태의 자금들은 일시적으로 시장에서 매도가 자동적으로 나간다 라고 해서 패시브 자금이라고 부르는데, 오늘 전체 증권사를 살펴보면은 외국계 창구가 코스피 코스닥을 순매도하면서 끝났어요. 오늘 근데 증시는 좋아요, 안 좋아요? 증시는 좋아요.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엔화 때문이거든요. 엔화 가치가 급락을 하는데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거 있죠. 엔화로 대출받아서 했던 애들이 뭐 엔화 기반의 일본 중앙은행들이 금리가 높아지면 엔화 투자했던 것들을 회수해서 뭐 줘버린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가 일어나면은 하락장이다라고 표현해서 십이월 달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했을 때 횡보했잖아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기도 했잖아요. 그때 지금 같은 상황을 상정을 해놓고 제가 예언했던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요즘 가격에서 결국에 패시브 자금이 이탈하면서 조정 같은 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즘 이 구간 있죠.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지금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크로스가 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세력의 이탈이 가속화돼서 패시브 자금의 이탈이 되면은 주가가 떨어져서 과거 차트의 연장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이거를 뭐라 불러요? 박스권이라고 부르는 안 좋은 차트가 나타나서 우리가 요즘 매도를 준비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구독자분들과 두산에너빌리티를 항상 매수할 때는 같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고, 요번에 매수할 때 제가 십이월 이십육일 날 오늘날까지의 주가를 예언하며 미리 배경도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 채널은 구독자분들과 매매하는 채널이에요. 십이월 이십육일 날 뭐라고 방송했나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날 영상을 한번 잠깐 같이 들어보고 오늘부터 내일, 다음 주, 다음 달의 주가 전망을 설명드려 볼 테니까 한번 이 내용 잠깐 들어보실게요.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파란색 선을 복귀하는 대로 출발을 해서 지난번에 칠만 팔천 원까지 올라간다 얘기 예언했던 것처럼 이번에 뭐 누르든 뭐든 간에 주가는요, 지금 파란색 선의 위치가 어, 팔만 구천 원 정도부터 구만 오천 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런 주가를 찍으러 올라가는 걸 목표로 하고, 이런 주가를 찍었을 때 전고 물량을 소화를 못하면 박스권이 전고 물량을 소화하면은 십일만 원 이상의 주가를 형성한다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 어, 추세의 저점 팔만 팔천구백 원까지 단기 목표 주가로 가지고 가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요 근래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얼마까지 올라간 거예요? 최근 최고점이 구만 사백 원이거든요. 제가 올라간다고 분석할 때 이 가격까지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이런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재미가 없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거 물량을 소화하고 있어요. 이럴 때 이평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잖아요. 이평이 골든크로스가 날 때 미친 급등이 나올 때가 있어서 우리가 사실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요런 미친 상승이 나왔으면 너무 좋겠어서 가지고는 있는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과거 물량을 소화해서 더 올라갈 거라고 전제를 깔았을 때에는 외국인들이 최근에 매수를 엄청 많이 한 날이 있잖아요. 급등할 때. 그 물량을 전부 팔면 안 돼요. 백사십만 주밖에 안 남았어요. 만약에 이번에 팔만 구천 원 전후 해가지고 지금 가격도 그렇고 외인이 백사십만 주를 더 팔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이, 매도하고 주가가 칠만 사천 원까지 떨어질 거니까 다시 살 준비를 하자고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외국인들이 내일부터 호재 일정도 있고 해요. 그래서 반영이 돼서 외인들이 들어오잖아요. 안 팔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전고 부근이라 고비의 순간인데 저랑 같이 며칠만 한번 봅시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외인들이 매수해서 올라가고 외인이 팔아서 떨어지는 거를 맞출 수 있어요. 그러면 팔월 이십일 날 여기 지금 보이는 차트에서 최저점이 팔월 이십일인데 여기서 매수해서 시월 삼십일 날 팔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우리 채널은 그렇게 매매해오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팔월 이십일 날 추세의 저점이라 기술적 반등 나오면서 오만 육천 원대 매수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월 삼십일 날 주가가 떨어진다고 했었어요. 투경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아싸리 두산에너빌리티를 우리 채널에서는 이 년 전에 만 칠천 원대부터 구독자분들과 매수해서 가지고 오고 있었습니다. 만 칠천 원이면요 지금 주가랑 네 배가 넘게 차이 납니다. 이런 타점을 구독자분들한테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하고 올라갈 때 팔아야 된다고 가르쳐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은 떨어질 때요, 올라갈 때요. 올라갈 때이기 때문에 고비의 순간을 같이 풀이해 봐야 됩니다. 이 고비는 주가가 떨어질지 더 올라갈지 결정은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항상 두산에너빌리티는 대부분의 타점을 외인들과 신한이 타점을 잡는데요. 신한 얘기를 꺼내면 좀 확률이 줄어듭니다. 신한투자가 오늘 매도를 가장 많이 했어요. 그나마 희망적인 건 키움증권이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할 때 매수량 일 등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크게 빠질 수도 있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안 나갔어요. 그래서 잠시 지금 가격대 부근에서 매도 카드를 만지작은 합시다.
이 골든 크로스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가기 전 흔들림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매도는 안 할게요. 근데 외인이 백사십만 주를 팔면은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많이 못 올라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회이자 위기입니다. 너무 양면적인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전제를 깔고 가는 게 외인과 신한의 수급입니다. 이 친구들이 매수해 주잖아요. 골든크로스로 올라갈 차트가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하셨으면 얘네 물량 잘 보세요. 저도 볼 거예요. 그래서 내일부터 혹시나 외인과 신한이 백사십만 주를 팔아버려? 그러면 내일부터 가까운 시일에 매도 대처할 카드 한 장만 들고 가세요. 이 카드는 제가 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를 사거나 팔아야 되면은, 그리고 또 사야 돼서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거를 보여드렸는데 영상만 찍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사고 파는 자리를 문자로 받길 원하셨고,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타점이 보이는 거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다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오늘 남겨두시면 이번 고비에서 혹시나 세력이 매도를 많이 하면 골든크로스의 할아버지가 와도 주가가 떨어진다면서 매도할 수도 있죠. 이평만 보고 매매를 성공할지는 못하거든요. 이평은 확률을 도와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수급의 변화를 같이 관찰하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매도할 때는 어떻게 매도가 나가냐면 이런 지표를 참고해서 매도가 나가는데, 제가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횡보가 나오는 걸 맞췄던 것처럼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목표 주가가 이번 고비를 넘기면 얼마까지 확장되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파란선이 지금 당장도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 얼마 정도의 파란선이 위치해 있냐면 오늘 캔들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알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 박스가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십만 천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오는 수급은요, overshooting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올라가면은 여기 케이스처럼 두 번의 파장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과거에 이렇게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처럼 파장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떤 파장이 나올지는 제가 결정짓는 게 아니고 수급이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 재료가 트럼프 관세 이슈, 이란의 뭐 이런 시위들을 통해 가지고 미국장의 움직임, 티에스엠씨 실적 발표로 한국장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올라가면 상승장이 나타날 텐데 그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들과, 그리고 미국장이 휴장이면은 다음 주 월요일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날 거는 참고를 하시고, 주가가 파란색 선이 십이만 원까지 앞으로 높아질 거라 십만 원대를 찍고도 더 올라갈 수 있는 주가도 있기 때문에 일 차 목표 주가, 이 차 목표 주가로 저항의 개념으로 하나 가격들을 가져가 보시고 항상 선을 그어놓고 매매를 하세요. 이런 가격들에. 그런 다음에 그런 가격대를 건들러 갔을 때 횡보가 나올 때 알려드렸죠. 세력이 매도를 많이 하는가를 보세요. 세력이 매도를 많이 하면요, 주가가 횡보하는 척하다가 익절을 많이 해서 주가가 크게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자리를 찾아서 주가가 떨어질 게 확률이 높아지면 매도하는 법칙을 제가 강조드릴게요. 오늘 세력이 매수하고 있었어요? 매도하고 있었어요? 엄청 많이 판 건 아니지만 목에 가시가 낀 것처럼 그래도 물량을 팔기는 팔았어요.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미국에서 원전주들 오늘 밤에 안 올라가주면 고비가 한번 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내일 조금 대처할 준비 하나 정도 가지고 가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셔서 조만간 혹시나 매도가 필요하면 말씀드릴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참고 한번 해보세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